자, 작품 설명하겠습니다. 초급입니다. 자, 오른발 사선 전진, 왼발 together, 오른발 사선 전진. 자, 왼발 together 하면서 점프, 왼발 사선 전진, 오른발 together, 왼발 사선 전진, 오른발 together 하면서 점프 밟습니다. 자, 이번엔 오른발 back, 왼발 전진 two touch, 왼발 back, 오른발 전진 two touch. 자, 오른발 back, 왼발 사이드 터치, 왼발 back, 오른발 사이드 터치. 자, 이번에 grapevine step 합니다. 오른발 사이드, 왼발 behind, 오른발 사이드, 왼발 together 터치, 왼발 사이드, 오른발 behind, 왼발 사이드, 오른발 together 터치. 자, 이번엔 자, 오른발 사이드 하면서 자, hip sway 합니다. 자, 오른발 사이드 하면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자, 이번에 pivot turn. 자, 자, pivot turn에서 자, 사십오 도 pivot turn, 또 오른발 찍어서 사십오 도 pivot turn에서 자, 구십 도로 갑니다. 자, 카운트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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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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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악 끝날 때까지 하시면 됩니다.